치마 이런 거 안 입거든요. <laughs> 머리보다 이뻐요? 감사해요. 제가 뭘 드릴 수가 없네. 네, 그냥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라고요? 갑자기 포토타임. 에? 이게 뭐야, 근데? 아, 그래요? <laughs> 한 명 이쪽에, 한 명 이쪽에만 통일합시다. 왼쪽으로. 아, 오른쪽으로. 너무 빨랐죠? 죄송해요. 지금 노래도 불러야 하기 때문에 이쪽은 어디로 할까요? 어느 쪽으로 해드릴까요? 이쪽, 이쪽. <laughs> 아주 빠르게 눌러주세요. 알았죠? <laughs> 어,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호응을 해주시니까 아, 이것이 무대의 맛이구나 싶어요. 저도 좀 오래 쉬었는데 네, 지금 노래하는 지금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바로 빠르게 다음 곡을 들려드릴게요. 이 곡은 혹시 군대 다녀오신 분? 이젠 저보다 동생들이겠죠? 제가 스물다섯이니까. 제가 얘기를 소문으로 듣기에는 이 곡이 군부대에 많이 나왔다고 들었어요. 맞아요! 그래서 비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. 저인진 모르셨을 수도 있지만. 매일 들어요? 뭐 할 때 매일 들어요? 샤워할 때? 비를 샤워할 때 들으면 좋나? 한번 여러분들 이거 듣고 내일부터 샤워할 때 한번 들어주세요. <laughs> 그럼 저의 댄스곡 율동할 수도 있으니까 묻지 마시고 알았죠? 한번 저의 댄스곡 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